안녕하십니까. 헛방날린 사주 상담 이야기 78번째 시간. 오늘은 삼상격 사주로 사업을 하면 큰 재물을 번다고 했다가 헛방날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헛방 이야기는 제게 상담 오셨던 분 사연입니다. 먼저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시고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연세 많으신 어르신께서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습니다. 연세는 드셔서도 상당히 건강하시고 당당하십니다. 상담 오신 주제를 여쭤보니 자식 관련 상담이네요. 이것저것 자식에 대해서 상담을 다 해드리고 마치려는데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선생님, 한 가지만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 꽤 유명한 두 분에게 저의 진로에 대해서 상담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한 분은 제 사주가 삼상격 종격으로 부격, 귀격으로 사업을 해서 재물을 엄청나게 질 수 있다고 했고, 다른 분은 삼상격이 깨져 그림만 삼상격이 되니 무관이 적격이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어떠신지요? 라고 하십니다. 저는 사주를 뽑고 집중을 해봅니다. 사주가 삼사격이 무늬가 되어 있고 무늬만 삼사격이 되어 있고 균형이 깨지니 삼사격이 깨진 삼사격이 맞습니다. 그러니 후자인 무관이 적격입니다. 그리고 사주 내에 나와 있는 것도 무관으로서 아주 잘 맞는 사주가 됩니다. 저는 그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어르신, 저도 후자인 무관의 길이 맞게 봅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분께서 말씀하십니다. 역시 선생님도 그렇게 보시는군요. 제가 그 상담을 받고 많은 갈등을 하다가 결국 무관인 군인의 길을 택했습니다. 그런데 군인의 길을 택하고 들어가 보니 군인의 길이 너무나도 제게 잘 맞고 한 길로 무탈하게 지내고 굴곡도 없이 지내왔습니다. 제가 만약 사업을 갔다면 굴곡이 심한 삶을 살았겠군요. 라고 하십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군인의 길로 가셨으니 안정된 삶을 가지셨고 편안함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상담을 마친 사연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분이 어떤 사주길래 이러한 상담을 드릴 수 있었는지 여러분과 같이 사주를 풀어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풀어볼 사주가 되겠죠. 정축년 정미월 무신일 경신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십니다. 정축년생이시면 37년생이시죠. 그러면 2019년 올해 83세가 되시는 어르신이 되겠네요. 자, 이분이 젊었을 때 진로 때문에 상담을 가셨다는 얘기죠. 한 분은 삼상격으로 부격, 귀격이 되니 사업을 하게 되면 큰 재물을 거머쥘 수 있다. 한 분은 이거에 삼상격이 깨졌기 때문에 삼상격으로 볼 수가 없어서 안정된 무관의 길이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주를 풀어봐야 어느 게 정답인지 알 수가 있겠죠. 자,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간이 내 편인 오행부터 찾아보자고요. 본인이 무토, 큰 흙, 광활한 대지로 태어났네요. 그러면 흙의 내 편은 같은 비겁인 흙이나 아니면 흙을 생해주는 인성인 불이 내 편이 되겠네요. 먼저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연지의 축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월지의 미토 역시 작은 흙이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신금안의 무토, 시지 신금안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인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연간의 정화, 월간의 정화, 작은 촛불이 힘을 보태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미토 안에 정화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자, 일간인 큰 흙 무토의 내편은 연간의 정화, 월간의 정화, 작은 촛불, 그 다음에 연지의 축토, 월지의 미토 해가지고 작은 흙이 내 편이 되겠네요. 자, 상대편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내 편이 많으면 사주가 강할 가능성이 있고, 상대편 내 힘을 빼간 오행이 많으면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죠. 상대편은 뭔가요? 내 힘을 빼간 오행이니까 식상, 재성, 그 다음에 관성이 상대편이 되겠죠. 식상은 뭔가요? 흙이 생해준 오행이니까 쇠가 되겠고, 재성은 물, 그 다음에 관성은 나무가 되겠네요. 자, 식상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일지의 신금 큰 쇠가 있네요. 그 다음에 시지에 역시 신금 큰 쇠가 있고, 시간의 경금 큰 쇠, 큰 쇠가 이렇게 상당히 세력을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축토 안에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고요. 다음에 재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축토 지장간의 계수, 그 다음에 신금 지장간의 임수, 시지 신금 지장간의 임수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관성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사주팔자에 없고 미토 안에 을목 작은 풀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내 편이 상당히 세력을 이루고 있지만은 작은 불, 작은 불, 그 다음에 축토, 미토 작은 흙으로 이루어졌죠. 반면에 상대편은 큰 쇠가 포진됐고 또 큰 쇠 안에 상당한 물이 암장돼 있어 가지고 물도 만만치 않게 보이네요. 그래서 이 사주는 이 불은 너무 작은 불로 이 커다란 흙에다가 생을 해줘봐야 간의 기별이 별로 안 가고 이 커다란 쇠는 상당히 큰 쇠이기 때문에 설기가 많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나를 도와주는 오행들은 작은 불하고 작은 흙밖에 없고 내 힘을 빼간 오행들은 큰 쇠 그리고 차가움을 갖고 있는 물기운까지 가세하다 보니까 이 사주는 개수는 나한테 도와주는 오행 개수는 많지만은 이 세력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내 힘을 빼간 오행인 세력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약한 사주가 됐네요. 약사주, 신약이 아니라 약간 약해진 사주가 됐겠죠. 자, 그러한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그런데 이 사주가 삼삼격은 맞죠? 세 가지 오행으로만 돼 있다는 얘기죠. 불, 흙, 쇠 이렇게 해가지고 불, 흙, 쇠, 그죠? 화생토, 토생금으로 이루어진 삼삼격 사주가 맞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 사주가 삼삼격 종격 사주니까 어렸을 때 환경만 받쳐주면 부격, 귀격으로 갈 수가 있는 사주가 돼가지고 사업도 하게 되면 상당히 부를 이룰 수 있는 사주가 되겠네요. 그죠? 근데 이 사주를 가만히 보면은 균형이 많이 무너졌어요. 이 정화, 정화, 작은 촛불이죠. 촛불. 이 불이 너무 약해요. 그리고 신금 안에 임수, 신금 안에 임수, 물기운도 제법 서려 있고. 그래서 균형이 이 불기운이 너무 약해가지고 삼삼격이 되기는 되지만 깨진 삼삼격이 됐다는 얘기예요. 균형이, 바란스가 불기운이 너무 적어가지고. 병화라도 좀 있고 큰 불이라도 있었으면 균형이 좀 맞아 들어갈 텐데 이 사주는 쇠기운 강하고 흙기운도 제법 있지만 불기운이 약해가지고 삼삼격이 깨진 삼삼격이 됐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사주를 공부 자료로 가져온 이유가 삼삼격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삼삼격은 세 가지 오행이 상생되면은 삼삼격이 이루어지는데 균형이, 삼삼격이란 거는 세 가지 오행이 균형을 잘 이루어야 제대로 된 삼삼격이 이루어져 가지고 귀격, 부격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삼삼격이라 하더라도 어느 한 오행이 균형을 많이 잃어버리게 되면 삼삼격이 깨진 삼삼격이 돼가지고 상당히 굴곡을 부격, 귀격이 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주팔자를 보면은 삼삼격은 맞지만 불기운의 균형이 너무 잃어가지고 삼삼격이 그래서 깨진 삼삼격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데는 운을 받을 때는 이 깨진 그 약한 오행 있죠. 불기운이 운에서 와야 불기운이 채워지면서 제대로 된 삼삼격이 이루어지면서 균형을 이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희신이 불이 되겠습니다. 큰 불도 큰 불이 오면은 균형이 잡히겠죠. 이러한 사주가 됐기 때문에 이러한 삼삼격에 제대로 된 삼삼격인지 아닌지, 그 다음에 그 삼삼격이 균형을 이뤘을 때 어떤 운이 희신이 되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사주를 가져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주는 삼삼격 맞지만은 균형을 이룬 삼삼격으로 운에서 불을 받아야 좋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자에 말씀드렸던 삼삼격 부격 기격으로 사업을 하게 되면 좀 상당히 힘이 든 삶을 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사주가 약하기 때문에 재물을 쫓아가면 안 되겠죠. 삼삼격이라 하더라도. 그래서 이 사주는 사업을 하면 안 되고, 자, 무관을 얘기를 했어요. 무관. 상당히 사주가 무토로서 큰 흙이라는 얘기예요. 스케일이 좀 있죠. 많이 안아줄 수 있고. 그리고 이 사주는 사주가 약하기 때문에 인성을 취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학문으로 승부를 해야 되고, 이 신금이 문창귀인이죠. 그러니 더더욱 학문으로서 나랏밥을 먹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식신이 상당히 발달돼 있죠. 남한테 베푸는 거. 그러니 군인의 길 가가지고 부하들을 이렇게 품에 안아가지고 잘 돌봐주는 형상. 그리고 본인이 나랏밥을 먹으면서 군인으로서 국민들을 지킬 수 있는 베품이죠. 이 희생이죠. 희생정신도 가질 수 있는 상당히. 그리고 사주의 나무, 관이 약하니까 직업운이 약한 사주예요. 그러니 더더욱 안정된 무관이라는 안정된 직장을 가지게 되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이러한 학문성도 받쳐주고 그러니까 이러한 성격으로 봐가지고 무관이 상당히 잘 맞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역마살, 신금이 역마살이죠. 역마살 맞다리니까 군인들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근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활동성도 가져야 되고, 그래서 80 이분이 3세가 되니까 옛날에는 군인도 상당히 안정된 직업이었죠. 그래서 군인의 길이 상당히 잘 맞는 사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두 번째 상담하셨던 분이 무관을 선택해 준 그런 게 잘 맞아 떨어졌죠. 그리고 초년의 운 흐름이 불기운을, 사주 약한 불기운을 채워주니까 균형이 맞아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군인의 길도 평탄하게 갈 수 있었고, 사업을 했다면 이런 24살부터 이런 들어오는 운기에 상당히 굴곡을 가졌겠죠. 이러한 운기도 아마 그 상담해 주신 분이 참고를 했을 거란 얘기예요. 저도 상담을 했다면 이 사주의 운기 흐름도 많이 참고를 해가지고 사업은 불가합니다라는 얘기를 했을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사주풀이의 키포인트는 삼상격이 이루어지려면 균형이 잘 맞아야 된다. 균형이 깨졌을 때는 어떤 오행이 희신으로 운에서 와야 좋은지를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사주를 가졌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